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동성바이오TV입니다. 오늘은 충남 청양군 일선농장 오이하고 멜론 농장에 왔습니다. 근데 여기가 기존 관행대로 사용하지 않고 저희 천하무적 세트 콤비균, 콤비생육 100% 흡수로 우리 로타리 칠 때부터 1차적으로 토양에 관주 처리해주고 한 번 또 오면서 2차 관주해가지고 심은 오이예요. 근데 오이 상태가 아주 좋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처음에 심기 전부터 땅 관리를 하잖아요.
예.
콤비 생육, 콤비균, 100% 흡수를 저희가 300배 비율로 600리터 통에다가 물을 희석해가지고 전부 다 뿌리고 로타리 쳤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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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2회 반복을 이틀 정도에 반복했거든요.
예, 예. 예.
그렇게 하고 오이 모종도 심을 때 전부 다 30분씩 침지를 했어요. 네모난 틀에다가 물을 한 200리터 받고 거기다 이제 천하무적 세트 희석해서 담갔다가 30분씩 지금 담침지했다가 빼서 이렇게 다 심어놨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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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이렇게 해보니까 우선 죽는 모종이 없었고요. 그 다음에 시들지 않고 빨리 뿌리를 잡더라. 그게 특징이죠. 또 침지하는 과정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침지. 예, 예.
예. 침지하면 그 천하무적 세트의 어떤 좋은 성분들이 코팅이 되잖아요.
예, 예, 예.
예, 그러면서 토양 속으로 들어갔을 때 빨리 더 활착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. 절간이 굉장히 짧죠. 지금 5cm, 4cm, 5cm 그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.
예.
이런 곁순이 더 빨리 터지고 진해발이라기도 하고 이제 수염이라고 하는데 요게 굉장히 길게 나오면서 힘있게 나와요. 이렇게 나오려면 <laughs> 10마디 이상 됐을 때 이렇게 막 길게 나와. 밑으로 처지는 게 아니라 보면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죠.
예.
기세가 되게 좋다는 거거든요. 이렇게 보세요. 엄마 짱짱한지 지금 보시면 절간도 너무 짧게 한 4cm, 3cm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냥 빳빳하게 서 있잖아요. 뿌리의 힘이 되게 강해서 이렇거든요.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밑에 뿌리가 좋다 보니까 흡수가 잘하면 밑에 있는 양분을 다 빨리 빨아서 흡수해서 이동시켜주잖아요.
예.
뿌리 발달이 좋으면 다른 거는 그 다음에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잎을 만졌을 때 이렇게 바스락 소리가 나면서 도톰한가 안 도톰한가. 그러니까 어린데도 지금 힘이 있잖아요.
예, 예.
잎사귀 자체가.
그러면, 상황 오이는 이 정도고, 멜론은 지금 어때요?
멜론은 저쪽으로 가보실게요.
멜론 막 가보겠습니다. 고!
네.
확실히 말씀드리지만 여기 청양 농가분이십니다. 제가 섭외한 거 아니에요. 마을을 저보다 더 유튜브를 저 대신 좀 찍으러 다녀요.